아이맥스 있어 임마! 아, 죄송합니다. 왜 갑자기 화를 냈지? 구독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햄버거 오케이? 나 징버거 머리부터 발끝까지 귀여워! 아, 귀엽지 않아! 이게 뭐야! 너 때문에 귀엽다고 했잖아! 아, 죄송해요. 제가 방송에서 맨날 울산애라고 놀림을 받아서.
징버거 죽이고 싶은 와이드 모니터와 13.
아이맥스 있습니다. 네, 오시면은 아주 뭐야? 아주 평화롭게 즐기실 수 있어요. 여자친구랑 가세요. 따봉. 버거님. 네? 왜요? 말을 했으면 끝까지 해줬으면 좋겠는데.
왜 이렇게 귀여우세요?
뭐야 이건!
버거님.
뭐야, 너 왜 아까부터 계속 그 화법으로 얘기하니? 나한테 고백하고 싶은데 망설이는 거니? 에이, 고마리마스 버거땅와. 어때? 으아! 이런! 야, 스카이 담그라고요? 오! 요로시! 진짜 고마리 데스요. 私アイドルだからね. 그럼 어떡해, 나 돈이 없는데. 아, 전 벤달. 오, 지진씨, 이거 뭐야? 지진씨 개고크 개고크. 私アイドルだからね.ちょっとやばいかも. 방금? 이거?
뭐야, 수긍 타임이야.
아니. <laughs> 아이고, 이게 얼마야? 10, 100, 1000만, 10만, 100만, 1000만. 1000만 다음에 뭐야? 어?
버거님은 지금 고무신 신고 등산하는 시기입니다.
우와! 하루님 2억! 감사합니다. <laughs> 야, 이거 2억이잖니. 야, 이거 2억이잖니.
뭐야, 수긍
와, 2억! 2억! 와, 감사합니다, 형님. 아이고, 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하루님 2억 감사합니다. <laughs> 2억 2천 미쳤다. 장교님 감사합니다. 충성 충성.
맥도날드는 배달이 매장보다 비쌉니다. 알고 계셨나요?
와이 저런 닉네임 무실.
몰랐는데요. 그걸 왜 이제 알려주셨죠? 빨리 말해주셨으면 저는 좀 더 맥도날드를 먹었을 텐데 왜 이제 말해주시는 거예요? 아, 이게 아니네. 왜? <laughs> 나무위키 그림은 괜찮겠지. 오케이, 오케이. 자, 이겁니다. 어? 잘못 보여드렸네요? <laughs> 잠시만요. 이걸 보여드리려고 한 건데. 조용! 자, 조용. 어린 놈들 있어요? 어린 놈들 다 나가. <laughs> 어린 놈들. 야, 여기 어린 놈들 다 나가. 이거. 뭘 다시 보여줘. <laughs> 창을 바꿔서 보여줬어야 했는데. 아, 나 착각했어. 이겠냐고요. 예?
으크크. 아, 근데 섹시는 빼는 게 어떠십니까?
아니, 왜 그러세요?
쿠쿠쿠체.
저 섹시해요.
아, 그렇습니까? 알겠습니다.
<laughs> 아씨, 깜짝이야. <laughs> 예뻐.
비실이 머리 하실 거면 제노블레이드 이식하는 건 어떤가요?
아씨, 뭐야!
아이씨. 아니 진짜. 아니 뭐야 다잉 짜증. 아 짜증나. 와.
나 죽는다. 나 죽는다.
귀여워. 부끄러워하는 거 봐! 정말이지.
아니, 저렇게 잘 부르고 목소리가 좋은데 왜 평소에 킹받는 거지?
아? 실컷 잘 불러놓고 부끄러워하기는. 왜? 귀여운데? 마카롱땅. 소닉땅. 바닐라땅.
다 남자라는 썰이 있던데.
오, 다들 컨셉이 있어, 다. 피치땅. 남자라고요? 확실해요? 네? 남자. 아.
잘 가라 숟가락.
우와, 멋있갱 멋있갱 스푼버거 관갔어.
유유.
멋있갱 멋있갱이야. 와.
그래도 그렇지. 아, 이렇게 죽일 수가 있는가.
왜 저래?
위위 한 번만 불러줄 수 있을까요?
스푼 누나 흑흑.
이놈! 이놈! 여기가 어디라고! 스푼버거 응도를 하고 자빠졌냐? 스푼버거라고. 아니, 여러분 다 이렇게 뒤지고 싶은 거니?
이래서 보험으로.
<laughs> 감사합니다. Hey you! Hey you! 아가! 아가 뭐 게이머? You gamer? Oh my god. Why you gamer? You're so oh 뭐지? Dirty. Dirty. You're so dirty. Why? You chatting is dirty. 그러면 then 어? Then you도 dirty. Oh my god. So dirty. Get out my channel. No welcome. 어, 씨 별걸. 그지 같은 놈. 응? 채팅 멋지죠? 열받죠? 때리고 싶죠? 어쩌라고요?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
아니, 바뀐 느릇땅에 레이징 돼서 원본 이상해 보여요.
한국어인지 일본어인지 모르겠죠? 어쩌라고요? 어쩔 TV 저쩔 TV.
계정도 파던가. 우리 집 모르죠?
조심스럽게 정은지 하늘바라기 부탁드리옵니다.
아, 하바나 바나니 왕 5만원 디스코맨 감사합니다. 하지만 이미 지난달부터 포인트로 신청한 분들이 있어서 돈으로 신청은 안 받고 있습니다.
오늘따라 더 귀여워 보이는 건 기분 탓인가요?
만약에 하바나님의 신청곡을 받아버리면 모든 사람들이 5만원을 쥐고 저에게 불러달라 하고 포인트로 기다리던 사람들은 슬퍼하면서 새까맣게 타버릴 거예요.
그럼 건투를 비네.
가자!
들어가게나.
가자, 토끼들!
화이팅! 어디로 가?
에? 에?
같이 가는 거 아니었어? 아니,
어? 너 거기 있어?
<laughs> 언니 어디 있어?
너 거기 있고 나 여기 있지?
<laughs> 언니 왜 어디 있어 언니? 나 옆에 있어.
<laughs> 너 거기 있고 나 여기 있지?
<laughs> 언니 <laughs> 언니 뭐 하는데? 우리 가야 돼. 안 가?
어, 저
언니 <laughs> 저거 밟으라고. <laughs> 안 보여? 저거 밟아야 돼. 저거.
봐요.
아, 아.
봐요. 맞다!
완전 알찼다용. 재밌다. 아, 한 번 만나면 이렇게 헤어지기 싫다.
이번 달 친구비 드리겠습니다.
2개월 감사합니다. 언제 또 합방 기다려. 그래 그래 수성아. 그 이제 성인 된 거 왕 축하하고 이제 너가 어른인 그 한 걸음을 더 간 거야. 미역국 먹고 초 불고 알겠지? 그래. 술은 꼭 어른한테 배워야 해. <laughs> 술은 꼭 어른한테 먼저 배우고 시작해라.
징아.
알겠니? 그게 중요하다.
오늘 기분 나쁜 일이 있었지만 버거님이 와서 기분이 풀렸다.
왜? 아, 그런 일이 있죠. 세상 살면서 어떻게 나한테만 이런 더러운 일만 계속 겹치는지. 세상 사람들 다 행복해 보이는데 왜 나한테만 그러는 건지 그럴 때가 있죠. 괜찮습니다. 원래 인생이 평평하지 않고 좀 굴곡이 져야 재밌는 거 아니겠어요? 우린 할 수 있어요. 긍정적인 모시깽으로 생각해봐요.
버거님, 이 기자를 거꾸로 하면 뭐게요?
자기야?
귀여운 거 인정하면 순수히 보내드리죠.
자, 저 완전 슈퍼 귀요미 깜찍이입니다. 자, 방종하겠습니다. 띠용띠용 와이와이베! 영상들 재밌게들 보셨나요? 이 영상과 저 영상도 봐줬으면 좋겠어요. 앙, 킹아띠.